세계 최고의 AI에게 한 가지 토론을 준비시켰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B 학점이었습니다. 이 테스트를 설계한 사람은 링크드인의 창업자이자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투자자 리드 호프먼입니다. 그는 왜 이런 테스트를 했을까요? 바로 AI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과 그 안에 숨겨진 거대한 기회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웹 이 점 영 시대를 칠 대 죄악이라는 프레임워크로 정리했던 그가 AI라는 새로운 우주를 항해할 세 가지 법칙을 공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의 직업, 부, 그리고 미래가 걸린 가장 중요한 통찰입니다. 오늘 다가올 미래의 상위 일 퍼센트가 될 사람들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AI는 천재 분석가이지만 동시에 합의의 노예입니다. 우리는 보통 AI에게 정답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리드 호프먼은 AI가 주는 답이 정답이 아니라 인터넷에 존재하는 수많은 정보들을 종합한 가장 안전한 합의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토론 준비를 시켰을 때 AI는 이미 존재하는 기사나 논문의 주장들을 그럴듯하게 요약했을 뿐 단 하나의 독창적인 관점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B 학점을 받은 이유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AI는 이미 검증된 길, 다수가 동의하는 길만 보여준다는 겁니다. 하지만 인류의 모든 위대한 발견과 혁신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나요? 아무도 가지 않는 길, 모두가 의심했던 그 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AI의 가장 큰 맹점, 바로 실리콘밸리의 블라인드 스팟이 여기에 있습니다. AI가 보여주는 완벽한 지도를 의심하고 지도 밖으로 나서는 사람만이 새로운 대륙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미래의 인재는 지식 전문가가 아닌 이단아가 될 것입니다. AI가 의사보다 더 정확하게 진단하는 시대가 온다면 의사는 사라질까요? 리드 호프먼은 아니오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의사의 역할은 훨씬 더 중요해진다고 하죠. 단 역할이 완전히 바뀝니다. 과거의 의사가 지식 저장소였다면 미래의 의사는 AI라는 완벽한 지식 저장소를 활용하는 최고의 사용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AI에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진단이 틀렸다면? AI가 내놓은 가장 확률 높은 진단에 대해 옆으로 생각하고 비틀어보고 근본적으로 의심하는 능력, 정해진 규칙을 따르는 능력이 아니라 그 규칙 자체를 파괴하고 새로운 판을 짜는 능력. 리드 호프먼은 이것이 의사, 변호사, 코더를 포함한 미래 모든 전문직의 핵심 역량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AI가 합의를 지배하는 시대에 인간의 가장 큰 가치는 건설적인 이단이 되는 것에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AI는 비트의 세계를 정복했지만 원자의 세계에서는 아직 어린아이입니다. 왜 AI는 변호사 시험은 통과하면서 세탁물 하나 제대로 개지 못할까요? 리드 호프먼은 이것이 실리콘밸리가 오랫동안 간과해온 또 다른 블라인드 스팟이라고 지적합니다. 소프트웨어나 데이터 같은 디지털 세계, 즉 비트의 세계에서 AI는 신과 같은 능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로봇, 바이오, 신약 개발처럼 물리적인 실체가 필요한 원자의 세계에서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로봇을 만드는 데는 막대한 설비 투자가 들고 신약 하나를 개발하려면 복잡한 규제와 생물학적 변수를 모두 뚫어야 하기 때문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의 문을 열어줍니다. 모두가 AI 챗봇과 생산성 도구에만 집중할 때 AI 기술을 활용해 이 물리적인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AI라는 디지털 뇌와 로봇이라는 물리적 육체를 결합해 현실의 문제를 푸는 사람이 미래의 진정한 승자가 될 것이라고 리드 호프먼은 단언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첫째, AI가 보여주는 정답은 가장 평범한 합의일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둘째, AI에게 정답을 구하는 대신 AI의 정답을 의심하는 질문을 던지세요. 셋째, AI가 아직 정복하지 못한 원자의 세계에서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세요. 당신은 AI의 사용자가 될 것입니까? 아니면 AI를 넘어서는 창조자가 될 것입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 원본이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AI 논문, 최신 소식, 트렌드 전망 관련 내용들을 핵심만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AI 인사이트 노트를 계속 받고 싶다면 이 채널을 지금 구독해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뉴스레터도 구독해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지금 당장 무료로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컨텐츠를 꾸준히 만들어 나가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